근데 오늘은 우리 루시드랑 럭마랑 럭마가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, 아, 걔 진짜 바보 같은 그 누가 누가 퍼뜨린 건지 모르겠는데 럭마랑 루시드랑 속도 똑같아요, 님들. 보여드릴게요. 이속 체크 go 너도. 이게 님들 그 브랜드 시스템 때문에 루시드가 인식이 안 좋아져서 안 좋은 것처럼 보이는 거지 둘 다 똑같아요. 심지어 루시드가 더 작아서 루시드가 더 좋아요. 자, 40초에 달리기 go go. 근데 캡시망이랑 럭마랑 속도, 이거 뭐야, 캡크망이랑 속도 똑같습니다. 아, 똑같잖아. 다시 go go. 25초. 근데 속도 똑같아요. 그림자 보면은 아는데 그림자 차이 안 나죠? 10초. 제대로 해주세요. 똑같아, 똑같아. 님들 그림자 보면은 럭마가 전혀 못 따라잡죠? 자, 다시 55초 go go. 지금 똑같아요. 감사합니다.